현역가왕2 에녹 삼터킬이라인가? 설운도의 극찬, 이게 바로 가왕의 진짜 가치. 현역가왕2의 결승 무대에서 모든 이들이 예상치 못한 순간이 다가왔다. 그 누구도 상상하지 못했던 전개, 그리고 그 누구도 깨닫지 못했던 진짜 가왕의 의미가 드러난 그 순간. 에녹, 그 이름만으로도 이미 많은 이들의 가슴을 뛰게 만들었던 그가 이번 시즌에서 어떤 결말을 맞이할지 아무도 알지 못했다. 하지만 그가 무대에 오를 때 그 분위기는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공연이 아니었다. 그가 선보인 무대는 마치 자신이 살아온 길과 그가 품고 있던 아픔과 기쁨, 그리고 모든 고통을 담아내는 여정처럼 다가왔다. 무대 위의 진실, 에녹의 마음을 울린 순간. 에녹이 무대 위에 올라섰을 때 그의 눈빛은 그 누구보다 강렬했다. 수많은 가수들 사이에서 그가 가진 유일무이한 매력은 무엇이었을까? 그의 노래는 단순히 음성의 나열이 아니었다. 그가 부른 노래는 마치 그의 삶이 고스란히 녹아든 이야기처럼 들려왔다. 에녹의 목소리에는 감동이, 고통이, 그리고 그가 걸어온 길에 대한 이야기들이 하나하나 담겨 있었다. 그가 부르는 노래는 단지 노래가 아닌 사람들의 가슴을 울리는 강렬한 울림이었고 그의 무대는 관객들에게 단순한 공연 이상의 무언가를 선사하고 있었다. 하지만 그가 무대 위에서 겪은 일들은 결코 쉬운 것이 아니었다. 수많은 무명 시절 그가 무대에서 뿜어내던 에너지는 결코 우연히 얻어진 것이 아니었다. 그의 눈물은 그저 감동의 표현이 아니었다. 그것은 바로 그가 무대 위에서 흘린 그가 겪었던 수많은 고통과 절망의 흔적들이었다. 그리고 그 고통을 이겨낸 그가 보여준 목소리는 그 어떤 이의 목소리보다 더 깊고 강렬한 울림을 전했다. 설운도의 극찬, 가왕의 의미를 다시 되새기다. 이렇게 강렬한 무대가 펼쳐진 뒤 많은 이들이 그 무대의 주인공에 대해 얘기하기 시작했다. 그 중에서도 가장 충격적인 반응을 보인 이가 있었다. 바로 설운도였다. 설운도는 언제나 냉정하고 비판적인 심사위원으로 유명했다. 그가 에녹에게 보낸 찬사는 결코 예상할 수 없는 일이었다. 에녹의 노래를 들으며 설운도는 그가 부르는 노래는 단지 음을 맞추는 것에 그치지 않는다. 그의 노래는 바로 그의 삶을 표현하는 것이다. 그는 단순히 노래하는 것이 아니라 자신이 살아온 이야기를 노래를 통해 세상에 전달하고 있다라고 극찬했다.
설운도의 말 속에서 가왕의 진정한 의미가 드러났다. 설운도는 에녹을 단순한 가창력으로 평가하지 않았다. 그는 에녹의 노래 속에서 그가 살아온 길과 그가 견뎌낸 아픔, 그리고 그가 넘어서야 할 한계들이 고스란히 묻어나고 있음을 깨달았다. 설운도의 말은 모든 이들에게 충격적이었고 동시에 그동안 우리가 놓쳐왔던 중요한 사실을 일깨워 주었다. 진정한 가왕은 단지 노래를 잘 부르는 사람이 아니라 그 노래 속에서 자신만의 이야기를 담아내는 사람이어야 한다는 것. 에녹의 진심, 그가 이루고자 하는 목표는 무엇인가? 에녹은 결코 최고를 목표로 하지 않았다. 그가 말한 바와 같이 가장 높은 목표는 아니지만 내가 사람들에게 즐거움을 줄 수 있다면 그걸로 충분하다고 말했다. 이 한마디는 그가 단지 우승을 목표로 하는 가수가 아니었음을 잘 보여준다. 에녹은 무대 위에서 사람들과 진심으로 소통하고 그들과 함께 호흡하며 그들에게 행복을 선사하는 것이 가장 큰 목표였다. 그는 그 누구보다 무대에서의 순간을 소중히 여겼고 그가 전하는 감정은 오롯이 관객들에게 전달되었다. 그러나 그의 길은 결코 평탄하지 않았다. 무명 시절 그는 작은 라이브 카페에서 공연을 하며 고독과 외로움 속에서 그 자신의 목소리를 키워나갔다. 그가 무대에서 부른 노래는 단순한 가창력이 아니라 그가 겪어온 시간들의 흔적을 담아낸 것이었다. 그리고 그는 그 누구보다 더 많은 눈물을 흘리며 그 길을 걸어왔다. 결승 무대에서 에녹의 진정한 승리. 에녹이 결승 무대에 올라서면서 그의 승리는 이미 예고된 것이었다. 그의 무대는 단지 공연이 아니었다. 그것은 그가 그동안 겪어온 고난과 시련을 극복한 후 그가 이룬 승리의 순간이었다. 그가 부른 너에게 정했다라는 곡은 그의 무명 시절과 슬럼프를 이겨낸 후 얻은 특별한 노래였다. 첫 소절이 울려 퍼지자 관객들은 숨죽여 그의 목소리에 집중했다. 그가 부른 노래는 단순히 음을 맞추고 가사를 부르는 것이 아니라 그의 삶과 감정을 오롯이 담아낸 이야기였다. 그리고 그 노래의 마지막 부분에서 에녹은 눈물을 흘렸다. 그 눈물은 그가 걸어온 길에 대한 진정성과 그가 사랑하는 사람들에 대한 감사의 표현이었다. 이 순간 모든 이들은 에녹이 단순한 가수가 아니라 진정한 아티스트임을 깨달았다. 그의 무대는 단지 하나의 공연이 아니었으며 그가 사람들에게 전달하고자 했던 진심은 그 누구보다도 강력하게 느껴졌다. 글로벌 무대에서 에녹의 여정은 계속된다.
에녹의 무대는 이제 끝이 아니다. 그가 꿈꾸는 것은 단지 국내에서의 성공이 아니라 국제적인 무대에서 그의 목소리로 사람들의 마음을 울리는 것이다. 그의 음악적 재능과 진심은 이제 국경을 넘어 세계 각지에서 주목받고 있다. 에녹은 단순히 한국의 가수가 아닌 글로벌 아티스트로서의 가능성을 더욱 확고히 하고 있다. 그의 음악은 이제 사람들의 삶에 큰 영향을 미치고 있으며 그는 앞으로도 무대에서 그만의 감동을 전하며 새로운 도전을 향해 나아갈 것이다. 에녹의 이야기는 아직 끝나지 않았다. 그의 여정은 이제 막 시작되었을 뿐이다. 이 무대에서 그리고 앞으로의 길에서 그가 어떤 새로운 기적을 만들어갈지 그 누구도 예측할 수 없다. 에녹은 언제나 진심을 다해 노래할 것이며 그 진심은 언제나 사람들의 마음을 울리게 될 것이다. 에녹의 무대와 그의 퍼포먼스에 대해 팬들과 언론에서 쏟아지는 긍정적인 반응들은 정말 압도적이다. 팬들은 그가 보여준 진정성과 감동적인 음악적 표현에 깊이 감동하며 그를 향한 찬사를 아끼지 않고 있다. 팬들의 반응. 에녹의 목소리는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것이 아니라 그의 인생 이야기를 담고 있는 것 같아요. 그가 무대에서 보여준 감정은 정말 진심이었고 그 목소리 속에 담긴 고통과 기쁨이 온전히 전해졌어요. 너무 감동적이었어요. 팬 A. 에녹의 공연을 보면서 울음을 참을 수 없었어요. 그가 부르는 노래에는 정말 깊이가 있고 그의 삶에 대한 이야기와 열정이 고스란히 담겨 있었습니다. 그는 단순한 가수가 아니라 진정한 아티스트예요. 팬 B. 무대에서 보여준 에녹의 진심 어린 모습은 저에게 큰 울림을 주었어요. 그가 말한 대로 가왕이란 단지 1등이 아니라 사람들과 소통하며 감동을 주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가 가왕이라 불리는 이유가 정말 이해가 갔어요. 팬 C. 언론의 평가. 에녹의 무대는 단순히 음악을 넘어서 그의 삶과 경험을 표현한 진정한 아티스트의 무대였다. 설운도의 극찬에서 드러났듯이 그의 목소리에는 감정의 깊이가 있고 그가 전하는 메시지는 단순히 가창력이 아니라 사람들의 마음을 울리는 힘을 가지고 있다. 음악 전문 매체. 에녹은 단순히 노래를 잘 부르는 가수가 아니라 그 자체로 이야기를 들려주는 아티스트다. 그의 공연은 음악의 진정성과 감동을 다시 한번 확인시켜 주었다. 설운도가 그를 극찬한 이유도 여기에 있다. 그의 목소리와 노래는 단순한 음악을 넘어선 사람들의 마음을 치유하고 변화시키는 힘을 가지고 있다. 문화평론가.
현역 가왕2에서 에녹은 진정한 가왕으로서의 가치를 입증했다. 그의 무대는 단지 노래를 부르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삶과 경험을 표현하는 하나의 예술 작품이었다. 이러한 무대 위에서의 진정성이 바로 그를 가왕이라고 부를 수 있게 만든 이유다. 방송평론가.